일단은 그 제 제 거 영상 하나 올라갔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 영상에서 보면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해가지고 여러가지 좀 기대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시청자님들께 좀 선보인 바 있는데, 요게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물론 뭐 유튜브나 이런 데 좀 많이들 비교 영상이나 이런 것들 많이 올려져 있어가지고 좀 보셨, 보셨겠지만 또 도건이랑 같이 보는 것도 다를 수 있으니까 어 좀 한 땀 한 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, 기존에 있었던 옛날 우리 피씨방에서 씨디키 넣어가면서 했던 기억이 많이 났던 그런 디아블로 투입니다. 레저렉션이라고 해서 리마스터급으로 나왔는데 사실상 리마스터가 아니라 거의 리메이크급으로 나왔다고 하네요, 형들. 그래픽이라든지 그리고 뭐 여러가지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좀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테크니컬 알파 참여까지 다 해놓은, 해놓은 상태라서 요번에 레저렉션 일단은 각 플랫폼이 좀 많습니다. 피씨 플랫폼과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, 플스 파이브 포 플랫폼, 그 다음에 엑스박스 플랫폼 다 할 수 있어요. 집에서 플스나 엑스박스로 플레이가 가능하고, 뭐 이거 닌텐도 스위치로도 플레이가 가능하고 피씨로도 플레이가 가능함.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플랫폼 간의 공유가 안 된대요, 형들. 그러니까 피씨 유저는 배틀넷에서 만나게 됐을 때 피씨 유저들끼리밖에 못 만나. 그 닌텐도 스위치 유저는 닌텐도 스위치 유저밖에 못 만나고, 플스도 마찬가지, 엑스박스도 마찬가지. 중요한 건 이거야. 내가 캐릭터를 피씨에서 만들었어. 근데 집에 엑스박스도 있어. 집에서 엑스박스로 게임하다가 피씨방 가서는 피씨로도 플레이가 가능해요. 캐릭터가 플랫폼 간에 공유는 됩니다. 근데 이제 만나는 게 달라서 그 부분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. 이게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부활한 그래픽 해갖고, 와, 블리자드 이거 좀 기술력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해. 요게 이제 예전에 우리가 플레이했었던 사 대 삼 비율의 화면, 지금 옆에, 옆에 잘려있죠. 와이드도 아니에요. 당시 때 십구 인치 그 뒤에 뚝 모니터 그걸로 했던 <laughs> 생각이 많이 났던 건데, 이렇게 조금 뭐랄까 그래픽이 요랬어요. 어, 요랬는데 이제 요게 레저렉션으로 바뀌면서 요렇게 바뀝니다. 어. 같은 곳에서 똑같은 바바리안과 똑같은 몬스터들이지만 많은 차이가 있죠. 광원 효과인 불 효과도 그렇고 여러가지 뭐 디버프 이런 효과도 그렇고 많이 바뀌어요. 게다가 화면도 십육 대 구 와이드고, 병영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팔라, 팔라딘. 참 근데 진짜 예전에는 이게 어마어마한 그래픽이었거든요. 와, 이거 뭐냐 미쳤다 막 이러면서 했던 게임인데, 요즘에는 뭐 여러가지 풀 쓰리디, 풀 에이치디 그런 게임들, 쓰리디 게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아쉬워. 그래서 요렇게 바꿔줬어요. 스킬에 있는 광원 효과까지 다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놨어요. 근데 아 이렇게 되면은 예전 우리가 그 리니지 같은 경우 리마스터 될 때 조작감이나 그런 것들 굉장히 좀 이상해졌었는데, 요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. 물론 이제 육십 프레임으로 돼 있는데 로직 상태를 예전 그 디아블로처럼 이십오 프레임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작감이나 그런 것들은 옛날과 똑같이 구현을 해놨다고 하네요. 당시 때 제가 소서리스 할 때 텔레포트 타는 것도 그렇고 텔바바 해갖고 가이드샷 그 아마존들 막 녹이고 막 그랬었거든요. 이속 이빠이 올려갖고 막 화살보다 빨라, 빨리 달리면서 쭉쭉쭉 이렇게 물레방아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텔바바로 한 방에 죽여버리고 그런 것도 많이 했었었는데, 그런 좀 디테일한 컨트롤도 옛날 조작감이랑 똑같기 때문에 옛날에 디아블로 하셨던 분들은 진짜 이번에 레저렉션 좀 많이 기대할 것 같습니다. 저 또한도 기대를 하고 있고, 요게 이제 액트 투죠 형들. 요렇게 바뀌었고, 요런 막 깃발 같은 거 있잖아요 형들. 빨래 널어놓는 거 깃발 같은 거, 이거 진짜 미침. 이거 진짜 디테일이. 하수도도 마찬가지고. 요즘에도 근데 요게 있어요. 디아블로 투 리엘, 리, 레저렉션이 나온다고 해서 기존에 서비스하고 있었던 씨디게임 이었었던 기존의 디아블로 투는 서비스를 중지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계속 서비스를 한대요. 하지만 서버 그 디아블로 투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간의 서버 공유는 없는 걸로. 이런 식으로 일단은 뭐 그래픽 차이가 좀 있고요. 일단은 직업. <laughs> 요즘에 말이 많아요 이거 지금. 여러 가지 커뮤니티 사이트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 직업 일러가 너무 사실적이라 이 아마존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들이 나오고, 해외에 있는 <laughs> 디아블로 투 팬이 아 이거는 좀 아니다. 어, 요 아마존의 일러스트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좀 이렇게 좀 변경해갖고 포토샵으로 만져갖고 이렇게 해준 게 있는데, 그거 보니까 좀 아 이거는 좀 바꿔야 될 것 같다. 근데 개발자 분 중에 한 분이 유저들의 그런 얘기를 듣고 직업에 대한 그런 일러스트는 좀 변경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좀 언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솔직히 아마존이랑 암살자는 디테일업이 많이 됐고 그래픽 품질도 좋아졌지만 하 좀 뭔가 어 이런 건 좀 멋, 멋있어 보이는데 야만용사도 그렇고 어, 아니 소서리스도 좀 많이 늙었어. 당시 때에 비해서 많이 늙었어. 드루이드는 뭐 조금 있으면 관짝 들어가실 것 같아요 지금. 그리고 피씨로 하시는 분들이랑 콘솔로 하시는 분들의 그 유저 인터페이스 유아이가 좀 달라요 형들. 왜냐면 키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조이패드로 하기에는 좀 한계적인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뭐 논타겟 스킬이라든지 그런 것들, 이게 콘솔로 하면은 콘솔 사람들끼리만 만나니까 뭐 크게 뭐 불편함은 없을 텐데, 콘솔 버전의 유저와 피씨 버전의 유저가 혹시라도 만나게 되면은 컨트롤 간의 문제가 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걸 나눠놨나 봐요 형들 일부러. 그리고 이거, 이거는 모르겠어. 나는 예전에 랭커는 안 돼봐갖고 뭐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시즌마다 이게 계속 바뀌었거든요. 랭, 랭킹 제도가. 근데 이게 남는데요. 그래서 언제 어느 때 찾아봐도 랭커가 몇이었다. 요게 이제 유저들한테는 좀 큰 거야 형들. 옛날에 우리가 오락실에 가서도 그 월, 그 레코드 스코어 기록 남기는 거 굉장히 좋았고 내 이니셜 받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근데 그게 누군가가 갱신을 해버리면은 또 코인 겁나 넣어가면서까지 막 점수 올리고 막 그랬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개, 시즌마다 딱딱딱 나눠서 언제 어느 때든 볼 수 있도록 초기화되지 않고. 그리고 한 가지 더, 이번에는 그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삼 개월의 저주라고 해서 삼 개월 동안 접속을 하지 않거나 캐릭터를 들어가 보지 않으면 캐릭터가 삭제가 됐었어요. 내 캐릭터가 그냥 자동으로 삭제. 그래서 사실상 요번에 그 캐릭터를 좀 보여드리면서 레저렉션 들어가기 전에, 알파 테스트 하기 전에 그냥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 확장팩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들어간 지 삼 개월이 지나갖고 캐릭터가 삭제가 돼갖고 컨텐츠가 좀 무산이 됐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근데 그 부분이 없어진대요. 삼 개월 동안 플레이를 하지 않아도 캐릭터는 그냥 보존이 된다고 하네요. 이번 레저렉션은 뭐 인터페이스도 좀 바뀌었고, 가장 큰 거는 이제 우리가 아이템 먹고 보관하는 그 창고 보관함이 굉장히 협소해가지고 창고 캐릭을 좀 많이 만들고 막 그랬었었는데, 요번에는 개인 보관함이 사십팔 칸에서 백 칸으로 늘어난다는 어, 좀 좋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일단 주요 컨텐츠고, 한 가지 더, 지금 현재 사전 구매, 예약 구매로 해갖고 사만 팔천 원. 사만 팔천 원이면 솔직히 요즘 모바일 게임 가챠 시스템을 갖고 있는 모든 게임 중에서 패키지 하나 가격 정도. 제가 지금 주 컨텐츠로 하고 있는 리니지M 같은 경우는 한 달 사용할 수 있는 계정 비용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용옥, 용옥이라는, 드래곤의 용옥이라는 아이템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. 한 달마다 사야 되는데 얘는 사만 팔천 원 사면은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. 그래서 저는 이미 구매를 했고요. 구매하고 나서 알파 테스트도 신청을 해놨어요. 그래서 알파 테스트 나오면 그때 하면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레저렉션 또 같이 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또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. 어, 레저렉션 전에 디아블로 투를 방송 목적으로 좀 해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좀 체력을 아껴놨다가 레저렉션, 레저렉션 알파 테스트 때 한번 쓰고, 그리고 진짜 정식 오픈했을 때 켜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같이 하실 분들은 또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, 감사할 것 같고요. 같이 하는 데 있어갖고 여러가지 팁이나 그런 것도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